조만간에 카카오의 가격은 칠일삼을 넘어서 칠칠팔, 칠사칠, 팔사삼, 구이칠 이 언저리 내에서 놀 것이다. 그런데 만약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과 구체적인 엠앤에이나 미팅이나 업무가 나올 경우에는 감당 못한다. 오늘도 이 카카오는 아장아장 갈듯 말듯 세 살짜리 애가 막걸리 두 잔 먹고 비틀거리잖아, 그지? 야, 우리도 괴롭지만 너도 참 괴롭겠다, 얘, 얘도. 그러나 쇼는 끝나지 않았어. The show is not end. 쇼는 계속 가야 돼. But 그러나 the main character will come. 맨 앞에 나올까 끝에 나올까? Take the last chance. 마지막에 나타나. 이번 금융장세에서 진정한 주도주는 지금 이차전지 갔다가 엘지에너지 갔다가 에스디아이 거쳐서 현대차 기아 갔다가 셀트리온까지 한번 돌고 지금 다시 삼성전자가, 이건 라스트가 아니고 뭐 용을 쓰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바로 카카오 네이버가 날아간다. 알겠지? 자, 우리 범수 얼굴 한번 보자. 야, 범수야 힘들지? 요새 데이터 센터 불나, 먹튀해, 모빌리티 또 팔다가 말어, 페이는 또 적자야. 다른 애들은 전부 자사주 산다, 주가 부양하겠다고 전부들 나와서 날리는데 이 자식아 너만 혼자서 지금 코빼기도 안 보여. 너 어디 있어 지금? 세 시가총액 너보다 백 배 많은 저 구글의 씨이오도 지금 나와서 봐라, 이게 봐라. 설명을 해. 얘가 지금 회사 돌아가는 거를. 얘도 지금 십 분 단위로 시간을 쪼개 쓰는 애야. 얘가 구글 씨이오가 얘 썬다 피차이. 얘도 일 년에 최소한 한 번은 나와갖고 회사 돌아가는 걸 이야기를 해요. 이건 좋다, 이건 나쁘다. 넌 뭐하냐 도대체? 범수 너는? 야, 인마 회사 돌아가는 거 인마 지금 너 믿고 지금 저 너희 주식 산 사람들 있잖아. 인마 니 돈 오조로 그냥 지금 이십 퍼센트 갖고 있거든? 개인 투자가들이? 그럼 지금 시가총액 이십오조잖아. 그럼 오조야. 그럼 공개 매수해. 십만 원에. 싸게 줄게. 나와서 회사 돌아가는 거를 우리 소액주주들이 지금 고통받고 있으니까 설명을 하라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인마 오픈아이가 뭔지 설명을 해. 오픈 채팅. 코지피티는 어떻게 할 건데? 너 말고 누가 설명하냐? 인마 빌 게이츠나 뭐 일론 머스크 다 나와서 설명하잖아. 스티브 잡스도 그래. 넌 뭐냐? 너 요새 뭐 연애하냐? 인마 연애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범수야. 야, 연애하려면 생긴 게 이 정도는 돼야 돼.
최태원이 봐라. 얼굴 두껍잖아. 이십칠 센티미터야. 알겠어? 얼굴이 두꺼워야 돼. 얘 딸 하나 낳았어, 얘가. 이혼 안 하고도. 얘, 얘 좀 더한 새끼 있어. 얘 얼굴 봤지? 이 얼굴이 삼십오 센티미터야, 얘는. 얘는 애가 둘이야. 밖에서 난 애 토탈 네 명이야. 어? 힘 좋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거야. 주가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올라가지? 셀트리온 요새 올라가지? 얼굴이 두껍고 막 힘이 있잖아. 정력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얘 진짜 어? 힘이 있구나. 회사가 괜찮겠구나. 올라가는 거야. 너 그런 거 하면 안 돼. 너 나가서 애 낳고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그냥 주가 관리 좀 해라, 범수야. 여기 있잖아. 잘 봐. 비티에스를 누군지 모르면 앞으로 세계에서 경쟁을 할 수 없을 것이다, 이거야. 지금 한류란 게 뭐냐면은 우리가 과거에 비틀즈가 나왔을 때 영국 한번 가보고 싶었다. 아바 나왔을 때는 스웨덴에 한번 가고 싶고, 올리비아 뉴튼존이 나왔을 때는 호주에 한번 가고 싶은 거야. 주식도 우리가 왜 이차전지, 현대차, 기아차, 엘지에너지솔루션, 하이브도 오르고 계속 삼성전자 돌아가듯이 전 세계 문화는 영국서부터 시작해서 쭉 돌아가는 거야. 한국에 딱 걸린 거야, 지금 한국에. 이게 십 년 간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다 올인을 해야 되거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범수야? 너는 지금 빨리 어디 가야 돼? 너 지금 아이피 엄청 많잖아, 지금. 너 십 년 동안 지금 이거 계열사 백 개에다가 투자한 거 아니냐, 이거. 웹툰하고 웹소설 다 갖고 있잖아. 이걸 팔아야지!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이걸 세일즈를 나가야 돼. 세일즈하러 나가야 돼. 이걸 사라고. 누구한테? 챗GPT 만든 놈한테 팔아야 돼. 얘는 뭐야? 챗GPT 만들어서 뭐가 들어가야 돼? 콘텐츠가 들어가야 되잖아. 근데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지금 티에스엠씨한테 밀-, 물리고, 미국에 들어가면 또 정보 공개해야 되고, 어, 많이 못 올라. 삼성전자가 더블 안 난다고. 현대차 어떻게 더블 나니? 지금 더블 갈 수 있는 게 카카오 네이버밖에 없잖아. 그냥 슉 가는 거 아니야, 더블. 근데 얘가 그러잖아. 앞으로 비티에스 같은 이런 한류를 팔아먹으라 하는 거야, 범수야. 그래서 하이브도 지금 카카오하고 같이 하겠다는 거 아니야. 뭐 카카오톡 빌려주고 선물하기 빌려줘, 얘들한테. 너는 구독자만 늘려. 애플 지금 저기 엑스알 나오잖아. 걔들한테 만화 줘버려. 너 써, 갖다. 그 대신에 애플하고 카카오하고 같이 손을 잡았다. 그만 카카오도 구독자가 삼억 는다, 삼억. 에스엠아이피 넣어주고 에스파 공짜로 넣어줘. 카카오 너는 뭐 해야 돼? 대가리 수만 늘리란 말이야. 어, 광고 수입 나오니까. 그러다가 임마 잘 되면 거기서 조금 유료로 전환하고. 네가 찾아가야 돼, 임마. 지금 이재용이 다 다니잖아. 정의선이하고 다 미국 가서 임마 오나들이 다 하잖아, 이 자식아. 그러니까 지금 오픈아이하고 협약을 하겠다 그러는 거잖아. 자, 보자. 내가 그랬지? 구글이 반드시 카카오한테 손을 내밀 것이다. 지금 전 세계에서 얘들이 지금 유일하게 밀리는 게 네이버 카카오야.
K 한류로 들어갔거든. 그러니까 구글이 한국을 잡아야 되고, 구글은 먼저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지금 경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뭐야? 컨텐츠 싸움이야. 서비스, 컨텐츠 서비스 싸움이고, 누가 카카오나 네이버 웹툰을 독식을 하느냐에 따라서 컨텐츠가 완전히 틀려져. 지금 다른 컨텐츠는 다 있잖아. commerce 있고 뭐 뱅크 있고 페이 있고 다 있는데, 이 카카오에는 또 모빌리티가 있어요. 오늘 일본하고 지금 우리가 일본에 가면 카카오 모빌리티 부를 수 있잖아, 그지? 일본에 가면 내가 카카오톡으로 고택시라고 일본에서 제일 큰 택시회사 택시를 부를 수가 있는데, 일본 애들이 한국에 오면은 카카오 택시를 못 불러. 왜? 앱을 안 깔았으니까. 그러니까 앱을 깐다는 것 자체가 대가리 수가 늘어나는 거야. 그럼 모빌리티가 만 명이고 천 명이고 십만 명이고, 일본의 픽코마를 잡아먹었듯이, 어, 만화 시장을 잡아먹었듯이 모빌리티가 나가서 구독자 늘려. 깔아야 되니까. 페이도 앞으로 나가서 구독자 늘려. 이제 나가야 되거든. 카카오톡도 선물하기도 나가야 돼. 맨날 파리바게뜨 씨발 스타벅스 커피만 팔아 처먹을까? 이 나가야지. 미국으로 나가야지. 누가 나가야 돼? 네가 나가야지, 자식아. 애들을 시키지 말고 대통령 나가지, 이재용이 나가지, 국무총리 나가지, 정의선이, 최태원이 다 나가잖아. 나가서 세일즈 하라고. 우리 카카오 에스엠 에스파도 있고 여기 비티에스도 우리가 다 있고, 앞으로 공연하면은 무료로 넣어줄게. 구독만 해다오. 특별한 스페셜한 거 몇 개 있으면 돈 받을 테니까 대가리 수를 늘리라고. 그래서 에스엠 인수한 거 아니야? 에스엠 인수해놓고 뭐 할 건데 지금? 나가라고 당당하게. 맨날 국회에 나가서 벌벌 떨고. 아니 센터 불난 건 뭐 그렇다고 치자고. 왜 당당하지 못하지? 이 좋은 걸 만들어 놓고 그 문어발이니 오징어 튀김이니 소리 들어가면서 회사 투자해서 만들어서 팔아야 될 거 아니야. 이 나이에 내가 팔아? 누가 팔아 이거를 막 돌아다녀. 박원봉이 회장님, 카카오 이 대 주주가 중국 기업 그거 좀 찾아와봐. 텐센트가 공산당 기업입니다. 그러고 있잖아. 이게 텐센트고, 이 알리바바도 유태인들이 일본을 들여보내서 투자를 한 거고, 또 여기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네스퍼스한테 맡긴 거야, 텐센트를. 이거는 공산당이라도 절대로 중국 공산당이 아무리 지랄 같아도 유태인한테는 못 당해. 유태인 손을 대면 죽는다. 유태인들이 미 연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중국의 시진핑이고 개나발이 와도 유태인하고는 싸움을 못해. 달러 주인이잖아. 그러니까 텐센트가 카카오를 어쩌고저쩌고 한다? 불가능한 것이, 텐센트, 막 카카오가 손자라 그러면 애비가 텐센트면은 할아버지가 여기야. 네스퍼스 유태인이야. 이 사람이 누구야? 로스차일드의 대리인이야. 그런 얘기 하지 마 이제부터. 자, 범수야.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어디를 노려야 돼? 일단 구글은 웹툰 같이 하기로 했잖아. 카카오 웹툰하고 손을 잡기로 했으니까 이제는 뭐야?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오픈아이, 오픈아이하고 들어가야지. 오픈아이는 알다시피 마소가 투자한 건데 협력할 가능성이 아니고 그냥 잡아먹어야 돼. 잘 들어. 미국이란 나라는 말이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전부 다 유태인들이거든. 어떤 거냐면 자신감 돌진, 당장 실적이 안 좋아도 배재현이가 그런 거 아니야. 삼천억 우리가 에이아이 구글하고 얘들하고 하려면 시스템을 맞춰줘야 되니까 투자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왜 그동안에 투자를 못했어? 아, 챗피티가 언제 나온지 모르는데 챗피티나 구글의 바드가 어떤 형태로 진행될 것을 알아야지 카카오가 맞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오픈했어. 구글의 바드가 나왔어. 이제부터 그동안에 그러니까 카카오는 엔터프라이즈, 브레인, 브이엑스부터 해갖고 여러 회사가 다각도로 에이아이하고 메타버스를 연구하다가 이제 방향이 잡힌 거야. 아, 이거다. 코지피티로 간다. 그리고 웹툰을 팔아먹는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열 가지의 오픈아이와 협력할 시스템 중에서 아홉 개는 버리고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회사를 분해해서 하나로 뭉치는 거지. 그래서 문어발이란 게 뭐냐면 여러 회사들하고 엠 앤 에이에서 가능성을 보다가 이번에 오픈아이하고 바드가 딱 나오니까 올해 한 삼천억 또 투자하는 거야. 그럼 이거를 야, 이거 카카오가 또 손실이 삼천억이네, 이거 망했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는 호구야, 호구. 삼성전자가 오십 년 생긴 이래로 처음으로 감산을 했어. 이건 뭐냐면, 아, 우리가 이제 살 길을 찾아야 되겠다. 우리가 티에스엠씨하고 무작정 시스템 반도체 오 년 동안 경쟁할 게 아니라 디램이라도 확실한 일 등을 하자고 딱 마음을 정했어. 그 주가가 올라가잖아. 적자가 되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거야. 왜? 아, 얘들이 반성을 하고 앞으로는 나아지겠구나. 그러니까 지금 배재현이도 지금 딱 그거야. 얘가 카카오 범수보다 낫네. 이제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나왔다는 거야. 그동안에 우리가 카카오 브레인도 있고 엔터프라이즈부터 해갖고 이게 전 세계 에이아이 혁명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한순간 놓치면 망하니까 다각도 한 다섯 개 회사가 계속해서 에이아이 혁명을 대비하고 있다가 이번에 딱 오픈에이아이 정체가 드러나니까 카카오 엔터프라이즈 해체! 네 가지 있던 거 다 해체하고 하나로! 뭘로? 클라우드로! 엔터프라이즈 클라우드로! 카카오 브레인은 뭘로? 에이아이로! 인공지능으로! 이렇게 밑에 애들이 고생을 하면 애들이 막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네가 나가야지 장사하러. Go to America. 누굴 어 누굴 만나? 팀쿡 만나. 팀쿡이 남자를 좋아해. 근데 걱정하지 마. 너 팀쿡이 남자라서 못 나가는 거지? 너 어떻게 할까봐. 걱정하지 마. 팀쿡이 좋아하는 남자는 아놀드 슈왈츠네거라고 알아? 팀쿡은 그런 애를 좋아해.
너 안 건드려. 만나! 팀쿡이 만나. 만나갖고 헤이 팀쿡 내 거 사. 아이피 좋아. 야, 너 웹툰 보냐? 이거 내가 좋은 거 있으니까 거기다 집어넣고 너 나, 나, 나한테 구독자 넘겨. 구글 썬다 피차이도 어, 만나갖고 야, 만화만 갖고 안 되고 내 거 사. 우리 저 에스파부터 시작해갖고 보아부터 해서 많아. 우리 앞으로 십 년간 아마존 베이조스 이 새끼 아직도 있지. 지금 앤드류 제시가 회장인데 일단 일단 큰 손은 아마존 저 베이조스야. 베이조스가 좋아하는 게 대머리야. 자기랑 같은 남자를 좋아해. 남궁훈이 데려가. 훈이 요새 뭐하나? 얘 베이조스 만날 때 꼭 데려가. 훈이. 시간이 없다 범수야. 지금 오픈아이하고 협력하기로 했고 구글은 지금 웹툰 클라우드에 집어넣었어. 에스파는 애플 오리지널 영화 테트리스에 벌써 들어갔어. 에스엠의 에스파가 애플이 만든 영화 테트리스의 오에스티 주제곡을 부르는 거야. 이제 터지기 시작하는 거야. 범수야, 이럴 때 네가 홍보를 해줘야 되는 거야. 네가 직접 회장에 나가서. 이제부터 시작이야. 지금 삼성전자 반도체 누구나 다 해 지금. 뭐든지 이익이 되면은 경쟁자가 붙기 마련이야. 따블 못 가. 이제 너의 시대야. 국회 나가서 아유 잘못했습니다. 카카오 잘하겠습니다. 성공에 취해서 겁도 없이 까불었습니다. 이런 소리나 하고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당당하게. 야, 카카오 우리가 여러분들 우리가 그동안에 우리 마누라 김밥 사면서 돈이 없어서 사채 쓰면서 카카오톡 십 년 무료했잖아. 당신들 고마움을 알아? 그래서 무료했으니까 당연히 문어발이 아니고 커뮤니티로 가는 거지. 왜 잘못했어? 또 사업하다 보면 실패를 딛고 일어나는 거지. 뭐가 잘못했습니까 우리가 카카오가? 뭐 세금을 안 냈냐? 아니 이동채 저 에코프로처럼 어디 뭐 내부 자가를 했어. 뭐 주식 몰래 사놓고 팔아먹은 게 있어. 뭘 잘못했냐 카카오가. 야, 골목상권도 미용실이고 빵집이고 카카오랑 연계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왜 그걸 하면 안 되는 건데? 왜 자신 있게 말을 못해? 이제 팀쿡이하고 베이조스하고 붙어. 걔들이 우리 걸 안 받아주잖아? 그래도 오만 원이야. 이 주식은, 네 주식은 오만 원이야 임마. 그냥 일 년에 오천억 원 벌잖아. 회사 임마 공시지가가 있지. 밑져봐야 본전이지 임마. 새끼 너 그냥 앉아있으면 계속 우리는 오만 육천 원짜리 들고 있는 거야 이 새끼야. 너 그동안에 투자한 게 있잖아. 그거 왜 가만히 갖고서 팔아야지. 그리고 웹툰 웹소설하고 비티에스나 에스파와 같은 이런 거는 다른 데 없어요. 물건이. 자신 있게 나가. 너 미국 가봤지? 카톡 만들기 전에. 거기는 사람을 일곱 명을 모아갖고 비티에스는 중학생부터 애들을 노래, 작곡, 연기, 영어, 매너까지 다 가르친 거야. 칠 년간. 그럼 중간에 이제 말 안 들으면 뭐 기합도 주고 그랬겠지. 미국이나 중국이나 이 유럽은 그러면 아동학대가 되는 거야. 아동학대. 전 세계에서 여자 여섯 명, 열두 명, 남자 일곱 명이 완전히 군대처럼 안무를 짜서 칼춤을 추고 노래를 하는 그런 재능이 없어요. 그거 에스엠에 있잖아.
팔어! 그 대신에 그러란 말이야. 아마존, 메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다섯 명한테 입찰을 시켜버려. 임마! 내일 아침 호텔에 일찍 온 놈 준다. 딱 그래! 말이라도 다 무료로 줄게. 대신 니네 brand name을 나하고 같이. 카카오 엔터가 아니고 뭐야? 아, 카카오 애플, 구글, 카카오 엔터. 던져! 아, 실패하면 어떡하냐고. 실패야 오만 육천 원이잖아. 카카오 임마! 너 실패해도 오만 육천 원이야. 안 올라. 니네 널 믿고 산 소액 주주만 골병 들고 있어요. 골병 임마. 그 나가서 팔으라고 임마. 팔아서 주가 한 만 원이라도 좀 올려봐라 이 자식아. 칠만 원만 가보자 이 자식아. 범수야. 자, 여기 봐. 내가 항상 그랬지. 골드만삭스하고 제이피모간이 유태인들 그 하수인들인데, 얘가 에코프로비엠이 이십오만 원 막 삼십만 원 할 때 십오만 원 불렀어. 한 달 전에 카카오를 오만 사천 원 불렀어. 다시 말해서 전 세계 유대금융자본의 펀드 매니저들에게 야, 카카오가 더 내려간다 그러는데 오만 사천 원이 바닥이야. 사, 이 새끼들아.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카카오는 어떻게 오오삼을 찍었어. 여기 엘리어트 사파동이야. 더는 안 내려가는데 문제는 이제 안 오른다는 거지. 그거를 범수가 해야 돼. 그래서 지금 겨우 오늘 구글 클라우드에 카카오 엔터 웹툰이 이제 서비스를 시작하기로 협정한 거야. 근데 왜 주가 안 올라? 몰라. 한국 사람. 기관 투자가도 그렇고, 아니 비티에스하고 에스파가 누군지를 모르거든. 그래서 카카오하고 에스파가 협력을 해서 에이아이의 프로젝트가 들어간다는 자체를 인식을 못하니까. 아니 불과 삼 개월 전만 해도 그렇잖아. 에코프로가 실적이 좋아다, 좋다는 건 다 알았는데 누군가가 딱 올리니까 그대로 가버리잖아. 새로운 내용이 아무것도 없어. 실적이 이 년간 매우 좋았다. 다 알고 있는데 이거를 유대금융자본이 손을 대니까 올라가는 거야. 마찬가지로 지금 카카오는 요번에 삼성전자가 칠만 원을 터치하는 순간 얘가 나갈 거야. 여기 있지, 여기 백이십 주 이동평균선이 여기가 칠만 원이야. 내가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번에 삼성전자가 칠만 원까지 육만 구천 원까지 찍을 때 찍고 조정을 다시 받고, 이럴 때 카카오가 날아간다. 그리고 여기까지 오는데 그동안에 이 년간 빠졌던 현대차, 엘지에너지, 뭐 삼성바이오 얘들이 돌아가면서 비파동이 나온다. 카카오 같은 경우는 백이십 주가 구만 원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육만, 칠만 칠천에서 지금 여기가 이렇게 남아있는 거야. 엘리어트 파동 얘기했지? 일, 이, 삼. 일 파동보다 삼 파동이 반드시 길어야 되는 게 엘리어트 불변의 법칙. 그 다음에 이 파동이 일 파동 깨고 내려가면 안 된다는 것이 두 번째 불변의 법칙. 세 번째 불변의 법칙은 삼 파동에 사 파동이 아무리 길어져도 여기를 오만 천사백 원 이하로 내려가지 않는다. 그러면 어디 간다? 오 파동은 여기까지 간다. 구만 원까지. 자, 그러면 사람들이 어? 오만 천사백 원 깰 수도 있지 않은가? 실적도 안 좋고 계속 악재가 나오니까. 그래서 이걸 깨서 어떻게 할까요? 유대금융자본의 펀드 매니저한테 야, 그게 아니고 오만 천사백 원 깨는 게 아니고 오만 사천 원 전에 사라, 이렇게 나온 거야. 가격까지 정해준 거야. 자, 그러면은 주식은 봐. 사람들이 불안한 게 이게 도대체 어디가 바닥인가, 이거 더 내려가는 건 아닌가 하는 불안감을 유대금융자본의 제이피모건이 오만 사천 원입니다 라고 친절하게 가르쳐줬고, 그렇다면 이 파동은 여기를 깨면 안 되고 일 파동은 얘보다 짧아야 되고 오 파동은 반드시 이걸 넘어가야 된다 그랬어. 칠일삼. 그러면 칠일삼 넘어가려면은 그 위에 있는 게 뭐야? 이동평균선 뭐가 있어? 갈색에 이백일, 이백이 있지? 칠만 오천 원. 그러면은 카카오는 칠일삼을 넘어가야 되니까 이 녹색선 육십 엠에이는 넘어가야 되겠지. 얼마야? 육십칠. 여기 육십칠이니까 칠 넣어. 그럼 그 다음에 어디야? 최소한 얼마다? 이백 엠에이 칠오칠. 이번에 아주 작게 가면 칠오칠. 왜? 엘리어트 파동의 불변의 법칙. 오 파동은 삼 파동 고점보다 높아야 된다. 칠오칠 또는 구이칠. 이게 좀 너무 하다 보면은 구이칠 뭐 하다 보면 전 고점에 팔사삼. 그 대신에 일 파와 삼 파보다 오 파동은 많이 늘어지고 지루하지만 상승할 때는 매우 강력하게 오른다. 짧은 시간에 어딘가를 가는데 여기서 나오는 거는 구이칠, 여기는 칠오사. 주봉으로 보면 그렇고 월봉으로 보면은 기본적으로 빨간 선 이십 엠에이 넘어가면 칠칠팔. 월요일부터 조만간에 카카오의 가격은 칠일삼을 넘어서 칠칠팔, 칠사칠, 팔사삼, 구이칠 이 언저리 내에서 놀 것이다. 그런데 만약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과 구체적인 엠앤에이나 미팅이나 업무가 나올 경우에는 감당 못한다. 그때는 감당 못한다. 무슨 말 알겠지? 자, 내가 얘기했지. 유대금융자본의 제이피모건이 카카오의 바닥, 이번에 사파 바닥을 오만 사천 원 위에서 사라. 에코프로비엠은 삼십만 원 할 때 십오만 원까지 내려간다. 그 다음에 얘들도 과거에도 다 얘들이 맞췄어. 이번에는 뭐야? 에이아이가 십 년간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을 매년 삼십 퍼센트 이상 견인할 것이다. 그럼 뭐다? 에이아이가 주도주다. 그럼 일단 빅테크. 그러니까 요새 애플이랑 마이크로소프트가 오르는 거야. 과거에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이천십 년도에 아이폰이 나왔을 때 잽싸게 올라탄 게 카카오톡이야. 또 마찬가지로 이번에 챗GPT 나오기를 기다리면서 칼을 갈아온 게 지금 당장 내일 챗지피티가 한국에서 시범되게 되면은 바로 챗지피티로 네이버하고 두 개가 가장 먼저 들어가. 삼성 아니야. 현대 아니야. 에이아이가 주도주야. 가장 가까이 있는 게 카카오 네이버야. 근데 왜 안 올라? 쇼의 주인공이 처음부터 나오냐? 쇼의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오는 거야. 이차전지 내보내고 삼성전자 내보내고 현대차 다 내보내고 마지막으로 나오는 거야. 오케이? 제발 카카오가 얼마 갈까요? 라고 묻지 말고 언제 가냐 묻지 말고 얼마 가냐 묻지 말고 It's up to heaven. 하늘이 얘기해 줄 거야. 아무도 몰라 이거는. 분명한 사실은 더 떨어지진 않는다. 자, 여러분 오늘 내가 더 하고 싶어도 이게, 이게 소리를 질러서 머리가 흔들려서 내가 못하겠어. Bye bye. Have a good time. Nice black, nice fire black Friday. Okay. Thanks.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